시작합니다. Able 낼 가능성 있는 형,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Able 낼 가능성 있는 형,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Able 낼 가능성 있는 형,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Able 낼 가능성 있는 형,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laughs> 예. 우리가 이제 vocabulary 어떻게 이 단어들을 좀 더 좀 일괄화 시켜가지고 쉽게 또 전체적으로 좀 구분해가지고 내 것으로 만드는데 좀 더 좀 능률적으로 할까. 그래서 형용사편 1033 가능 능력의 형용사 접미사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해보도록 하지요. 우리가 명사나 동사 다음에 able, 즉 able 꼴 접미사가 맨 뒤에 붙지요. 또는 ible가 붙어요. 그것들은 100% 모두가 다 가능성이나 능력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 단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밑에 있는 글쎄요, 이거 지금 화면에, 컴퓨터 화면에 있는 내용을 바로 방송으로 그냥 제가 챕터 해가지고 바로 그냥 하기 때문에 조금 흐릿하게 보입니다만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하알아 English Vocabulary 33,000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 아마 그 인쇄까지도 가능하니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비참한 그럴 때 miserable, 그때 miser라고 하는 뒤에 able 해서 able, 예. 그 다음에 이제 possible 그럴 때 가능한, 그럴 때 possible 할 때 ible, 즉 명사나 동사 뒤편에 able, able 이렇게 able나 ible와 같은 suffix 접미사가 붙은 단어는 모두가 다 가능이나 능력을 나타내는 형용사다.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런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익혀야 될 것들은 결국은 뭘까? 그럴 때 뭐 명사나 동사 이런 거 보지 말고 단어들을 봤을 때 맨 끝에 접미사가 able, ible 이게 나왔다. able은 때로는 able 이렇게 발음이 되죠. 또는 ible도 able 이렇게 발음되고요. 그러면 이런 가능성이나 능력을 나타내는 형용사인 able, ible을 그 그림 보이시죠? 예. 이불이 있고요. 거기에 양초를 갖다 대는 모습을 선생님이 그림으로 편집을 했네요. able 가능성이 있는 형. 그 그림 잊지 마세요. 0.5초면 여러분들 이미 다 이제 여러분들 위대한 머리는 다 익혀진 겁니다. 이불까지 훔친 능력이 있는 형. 이불까지 훔쳤네요. able 그러면 able, able. 이불까지 훔친 그래 able, ible. 가능성이 있는 형 그 그림 보면서 익혔고요. 그 다음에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한 번만 들으면 여러분들 정리되지 않습니까? 눈 한번 감고요. able, able 가능성이 있는 형. 형은 형용사입니다. 이불까지 훔친 able, ible입니다. 능력 있는 형, 예, 능력을 나타냅니다. able 가능성이 있는 형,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따라 큰 소리로 해보세요. 두 번만 반복해보세요. able 가능성 있는 형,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 그럼요. 이 리듬, 예, 이 노래로 이렇게 몇 번 반복해 버린 게 아주 암송을 하는 데는 아주 적격입니다. 하기야 우리가 뭐 어떤 시를 그냥 암송하라 그러면 어려운데, 그죠? 이 노래나 그림을 이용해서 해놓은 것은 죽을 때까지도 안 익습니다. 안 잊혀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번 시간에는요, 형용사 suffix, 형용사 접미사에 대해서 가능 능력을 나타내는, 그래서 그림을 보면서 에이, 불낼 가능성이 있는 형인데 그 장면 느꼈고요. 이불까지 훔친 능력 있는 형인데 그러면서 아, able, evil 이게 나오면 모두 가능성이나 능력을 나타낸다, 이렇게 공부해 봤습니다.